여자 사람 친구?
회사 선배님이십니다.
대학교 친구인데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는,
정말 좋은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그 소식을 알리는 친구예요.
이십 대를 같이 보낸 친구라서
되게 많이 챙겨주시고요.
무조건적으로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찡찡대는 거 다 받아줘서 고맙고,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워.
따뜻한 조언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선배님.
필요할 때 좀 곁에 있어주는 네가 참 고맙다. 너라면 계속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 좀 낯간지러워서?
좀 쑥스러워가지고.
부끄러우니까.
여보세요?
어, 누나 어디야?
어, 그쪽으로 지금 오면 돼.
왔어. 그래도 바로 찾았네?
어, 나 화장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내가 시켜?
응, 응, 됐어.
안녕?
누나, 선물.
뭐야? 뭐야 이게?
아, 당첨돼가지고.
좋아했었던 거야?
아니.
아니지. 야, 근데 너무 좋다 이거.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받으세요. 감사해서.
나 태어나서 꽃 처음 받아봐.
철없는 남자친구라 니니가 고생이 많지만 니니도 같이 철없으니 쌤쌤 치자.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내가 많이 좋아해.
그냥 고맙다고. 고맙고 미안하다고.
아, 고맙다고? 나도 고마워.
오랫동안 친구로 지내자.
친구? 다른 걸로 발전할 순 없는 거야?
어, 우린 안 돼.